존경하는 국민의힘의 이용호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즘에 마음고생이 가장 심한 한동훈 장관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마음고생은 없습니다만. 예.
그렇습니까? 저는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사실 민주당이 시도 때도 없이 제가 보기에는 그럴 만한 이유도 없는데 오직 감정적이 아닌가. 검찰이 이재명 대표에 대한 좀 정치적 고려를 하지 않고 계속 수사를 한다. 또 한 장관께서 이런 정치적 고려 없이 체포동의안을 요청을 한다. 이런 이유로 탄핵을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만일 민주당이 한 장관을 탄핵한다면 노무현 전 대통령 탄핵 때처럼 대대적으로 역풍이 불 것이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런데 더 나아가서 민주당의 모 최고위원은 법무부 장관을 관종이다 이렇게 인격적으로 모독하고 모욕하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정치권에 품위 있는 어휘를 써야 되는데 심히 유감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사실 관종은 민주당 내에 저는 그런 차원이라면 많다 이렇게 보는데요. 한 장관께서 탄핵할 테면 해봐라 이렇게 얘기한 것은 제가 보기에는 오직 답답하면, 오직 화가 나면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이해를 합니다. 민주당의 이런 일련의 저질, 정치 공세에 대해서 하실 말씀이 있을 것 같은데 혹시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선 분명히 해둘 것은 저를 1년 반 내내 탄핵하고 하겠다고 공언한 것도 더불어민주당이고 어제 아무 이유 설명도 없이 슬쩍 접은 것도 더불어민주당입니다. 아무 이유 없는 정리학적인 불법 탄핵이라는 걸 스스로 보여준 거라고 생각합니다. 관종이나 관심종자, 저도 그 얘기를 들었는데요. 이 말은 억지로 관심 끌고 싶어 하는 사람을 모욕적으로 비하하는 욕설에 가까운 표현으로 일부 국민들이 쓰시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는 정상적인 사회생활 하시는 우리 대부분의 국민은 이 말을 공개적으로 특정인을 상대로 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면 정상적인 사회생활이 어려우실 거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매번 국민을 대표하신다는 분들이 국민들과는 달리 이런 말을 방송에서 공개적으로 하고 있다는 것이 좀 당황스럽긴 합니다. 그런데 저는 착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지금 국민들의 뜨거운 관심 끌고 있는 건 제가 아닙니다. 불법 탄핵 남발해서 국정 마비시키려는 더불어민주당이 국민들의 뜨거운 관심을 끌고 계시죠.
네. 하여튼 한 장관께서는 그런 정치적인 공세에 흔들리지 말고 법무부 장관으로서 해야 될 일을 좌고우면하지 말고 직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 늘 같습니다.
네.